앞의 영상에 이어서 소방원론으로 책의 나머지 특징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책의 특징. 둘째, 수험생 입장을 고려한 구성을 하였습니다. 저는 수험생 때 많이 불편했습니다. 빈출 및 최신순으로 배열되면 중요도 파악과 학습 효율이 증가할 텐데 문제 배열이 빈출 및 최신순이 아닌 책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기사 필기시험 특성상 주로 문제와 답을 보며 익히는 학습, 즉 문답 학습을 하게 되는데요. 이를 위해 정답 표시를 하는 것도 시간을 꽤 소요합니다. 따라서 저는 학습자들의 시간을 아끼고자 정답에 모두 노란 형광펜 색깔을 입히는 작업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정답 표시가 불필요하거나 불편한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답 표시가 안 된 파일도 작업하였고 같이 송부될 예정입니다. 셋째, 긴 이론 내용을 유형별로 쪼갰습니다. 대다수 책들은 과목을 다섯, 여섯 개의 챕터로 나누고 각 챕터마다 앞에 길게 이론이 나오고 뒤에 연습 문제들이 쭉 실리는 구성인데요. 이 경우 앞에 이론 내용들이 너무 길 뿐만 아니라 앞에 이론과 뒤에 문제의 내용이 직관적으로 매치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문제를 풀 때 해당 내용이 어느 부분의 이론인지를 계속 뒤적거리며 찾아보게 되어 시간과 노력이 들고 학습하기 매우 불편합니다. 저는 이를 개선하려 챕터의 긴 이론들을 유형별로 쪼개고 그 밑에 바로 해당 이론의 기출 문제를 배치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기존 문제집들의 이론 학습, 문제풀이, 기출문제 풀이의 삼 단계 학습 방식을 기출문제 풀이는 이론학습이고 그것이 바로 문제의 해설이 되도록 책을 기획하였습니다. 넷째, 내용은 출제된 것만 그리고 직관적으로 담았습니다. 예를 들어 현상 관련 정의를 묻는 문제의 경우 책마다 서술한 정의의 내용에 대해 암기를 하더라도 대부분 직관적이지 않아 문제를 문답으로 맞추기가 어려웠습니다. 결국 해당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고 보기의 내용을 재해석하여 맞춰야 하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기사 필기시험이 수능시험처럼 이해력, 응용력을 묻는 시험도 아닌데 이런 방식의 내용 수록을 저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따라서 저는 출제된 내용들을 직관적으로 담았고 암기한 내용이 그대로 보기 내용이어서 직관적으로 문답 형식으로 그대로 고르면 맞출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소화 방법 문제로 한 번 더 예를 들면 다음과 같이 기출된 보기들의 내용에 대해 출제된 것만 직관적으로 담아서 암기한 그대로 문제에 풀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제 책은 뚜렷한 의도와 목적을 가지고 제작되었습니다. 또한 과목별로도 각자 과목들의 특성이 다른 만큼 책도 그 특성에 맞게 다소 상이하게 기획한 부분이 있습니다. 영상이 많이 길어져서 다음 영상에서 다음 과목인 소방관계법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